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
유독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은 인복이 많은 사람들이 있다. 이는 단지 운이 좋아서 유독 그 사람 주위에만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것이 아니다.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가까이 둬야 할 사람과 멀리해야 하는 사람을 잘 구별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사람을 대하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 1. 쉽게 적을 만들지 않는다. 그 사람을 직접 겪기 전까지는 주변 사람들의 풍문만으로 절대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며 아무리 주변에서 악인이라고 얘기해도 본인만의 기준과 판단력을 신뢰한다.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기에 그 누구를 만나도 선입견을 갖고 대하지 않으며 스스로 판단이 설 때까지는 충분히 지켜본다. 2. 함부로 인연을 맺지 않는다. 곁에 두어야 하는 사람과 곁에 두면 화가 되는 사람을 경험을 통해 지켜보고 사람을 가려 사귄다. 아니다싶은 사람은 빨리 정리하고 피해를 최소화한다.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좋은 사람에게만 집중해서 관계를 지켜내려고 노력한다. 3. 상대를 인정한다. 상대와 비교하고 경쟁하기보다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상대가 잘하는 것은 인정할 줄 안다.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자신을 더 갈고닦는 에너지로 승화시키며 배움의 자세로 상대에게 칭찬과 존중을 표현한다.